어, 회원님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저희가 알씨라이프에서 판매하는 제품 말고도 이제 다양하게 지방에서도 많이 아마 Traxxas 제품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다 좋은데요. 다 좋습니다. 일단 Traxxas 수신기에다가 Traxxas 서보, 수신기 서보, 수신기 서보. 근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시면 어, 플라이스카이 거죠. 자, 플라이스카이 거 많이 쓰고 뭐 사나 거 후타 많이 쓰는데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요. 음, 자, 서보, 서보는 어느 수신기든 호환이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 음, Traxxas 수신기 쓸 땐 다른 서보라든가 서보, 다른 서보라든가 다른 이런 이런 그 엘이디 서보라든가 엘이디는 호환이 안 되고 죽거나 세팅이 안 됩니다. 이게 시그널이 다른지 여러분 하여튼 제가 이번에 최근에 그 히트 싱크라든가 이런 거 달 때는 장사돼요. 근데 이런 전자제품하고 연결해 가지고 뭐 그 연동시키거나 아니면은 단순하게 엘이디 꽂거나, 근데 꽂는 것 중에서도 이렇게 막 시그널이 움직여 가지고 뭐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는 이런 엘이디라든가 아니면 어 호환되지 않는 서버를 쓰거나 사용하실 때 수신기가 죽는 경우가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지금 네 개가 죽었어요. 네 개가 최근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장 그 궁합이 잘 맞는 게 자기네끼리 잘 맞는데요. 그리고 다른 서버도 잘 맞는데 가끔가다 중국산 서버 중에서 얘를 잡아먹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어 제가 이거를 잡아먹는 서버가 많아서 일단은 교체를 지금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무상교체는 아니거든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제 무상교체도 되지만 사실은 이제 서버를 따로, 수신기를 따로 사셔야 돼요. 하고 제가 이제 조건에 따라서 약간씩 바꿔서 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수신기는 특히 Traxxas 수신기는 웬만하면은 어 좀 좋은 제품들 말고는 좀 호환이 안 되는 수신기를, 서버를 써서 수신기가 망가지면 교체가 안 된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 공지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Traxxas 수신기 공지사항, 그리고 Traxxas 수신기에서 공지사항도 있고, 얘네들이 지금 그 화전이라는 데서 수입하거든요. 걔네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잠깐만요. 이제 컴퓨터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보시면요. 이게 하비몰이라는 데서 수입업체예요. 어, 지금 에이에스 정책 보시면 보상 판매되고 하지만 초기 불량에 대한 유와 무가 있습니다. 어, 협력업체에서 구매하신, 그러니까 알씨라이프라든가 다른 업체가 얘기했죠. 알씨라이프에서 뭐 구매하신 경우 반드시 협력업체 통해서 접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셨으면 알씨라이프 통해서 되겠죠. 구입일로 십 일 이내에 초기 불량 확인건으로 무상 교환 또는 유상 무상 수리 대상입니다. 키트의 경우는 불량 부품만 교환하고 무상 수리됩니다. 쇼핑몰 구입 영수증, 카드 영수증 등 구입, 구입 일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문 택배는 십 일 내에 접수가 어려운 경우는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하라는 얘기죠. 그 구입일은 십 일 이내, 삼십 일 이내 불량 삼십 퍼센트 보상 판매. 단 변속기와 모터 경우는 탄 냄새가 날 경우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탄됐다는 거는 이제 오바로 땡겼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변속기도 마찬가지로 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매 삼십 회에서 구십 일은 이십 퍼센트 보상 판매. 단 변속기와 모터 경우 탄 냄새와, 어, 탄 냄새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건, 안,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보상 판매 기준은 합의물 판매가입니다. 자, 인증서가 부착되지 않거나 식별 불가인 경우, 그리고 임의 개조, 그러니까 오버스펙이라든가 외부 충격이라든가 고장 에이에스에서 판매 대상이 보상 판매 대상이 아닙니다라고 했습니다. 소, 어, 구매자와, 구매자의 과실에 의해 파손 분실은 에이에스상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애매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기본 핸드폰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용하다가 꽂아야 되는데, 이는 우리는 모듈식으로 이제 껐다 뺐다 껐다 뺐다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오버스펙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기존형을 해서 사용하다가 꽂아서 만약에 변속기가 탔다, 아니면 수신기가 탔다, 이러면 보상에 대한 절차가 좀 제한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한 뭐 영상이지만 여러분들 이 영상에 대해서 하비몰은 Trxas 수입 공식 수입 업체고요. 제 알씨라이프에서는 어, 하비몰에서 판매한 Trxas 제품을 아마 판매를 아마 일, 이, 삼 위 안에 들 거예요. 아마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죠. 굉장히 많이 합니다만 이런 판매 검색에 대해서 어, 있다는 보상 판매에 대한 내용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자, 알씨라이프에서 어, 구매하신 거에 대해서 만약 문제가 있으면 요거를 캡처해 가지고 요 내용에 대해서 진행할 거고요. 최대한은 저도 무상, 무상으로 교체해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오케이. 알씨라이프 사이트는 여긴 거 아시죠? 이렇게. 자, 알씨라이프 사이트는 여기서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